가장 큰 거는 나올 만한 운이 됐으니까 나왔겠지. 그 사람들이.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또 이것도 뭐 인복이라고 할 수 있겠지. 인복이 없었으니까 책임을 묻고 총대를 메고 달려들어가서 형을 살았고, 또 그나마 인복이 있고 또 자기들의 지지자들이 있기 때문에 요번에 8.15 특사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사면이 돼서 출소를 하셨는데 운인 거지. 그것도 이제 운세가 조금 나아지고 있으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평생에 더 이상 이런 일을 안 겪으시겠지. 뭔가 그때 조국이라는 사람하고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두 분을 이렇게 딱 놓고 보면은 이분들이 그렇게 썩 좋은 궁합은 아니거든. 근데 이게 남자들이란 동물들은 그게 있거든. 뭐 아군이 적이 아군이 될 수 있고 또 아군이 적이 될 수도 있는 이런 묘한 관계가 있는데, 똑같이 너무 가족까지 탈탈 털려서 너무 크게 당했잖아. 제대로 때려줄 사람을 찾는 것 같아. 그런 것을 요지에 쓰려고 하지 않을까. 그러니까 거기에는 뭐 조국이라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또 조국하고 정말 절친 호영호재 하는 뭐 최강욱이라는 사람 전 의원도 있고, 이재명 대통령도 윤석열을 정말 싫겠지만 더 싫을 사람은 조국이라는 거지. 조국 대표가 관을 하나 쓰는 게 보여지니까 분명히 뭔가 어떠한 일을 하실 것 같아. 그렇게 쓰이려고 쓰고자 아마 사면을 하신 것 같아.